네, 안녕하십니까. 이상민 작가입니다. 오늘도 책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어, 책쓰기, 기획출판 안 해도 된다는데 진짜인가요? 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그 책쓰기라는 게 이제 이 기획출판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건데, 이것은 이제 원칙인 겁니다. 원칙. 원칙인 것이고 예외도 있는 거예요. 예외도. 자비출판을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자비출판이 때로는 더 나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원칙이 기획출판이야. 가능하면 기획출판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어, 기획출판을 해야 되는 이유는 이제 명쾌하죠. 딴 것보다 이제 최종 단계에서의 결정권은 독자에게 있다고 보고, 책의 어떤 성패, 성패, 성패를 결정짓는 사람의 어떤 핵이 바로 독자죠. 독자들이 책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사보면 이게 베스트셀러인 것이고, 독자의 어떤 그런 어떤 대중적 어떤 인기와 인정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우수도서 같은 경우에도 이 선정에 어, 영향을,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그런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베스트셀러를 쓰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데, 그리고 이제 베스트셀러가 되, 된다고 했을 때 이제 기획출판이 되는 겁니다. 이 기획출판은 결국에는 이제 가장 이제 미시적 의미로 봤을 때는 이제 일 년 내에 이천 부가 팔리는가 안 팔리는가, 이걸로 출판사가 이제 결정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 이상이 이제 판매된다고 보고 이제 책을 이제 내주는 거단 말이죠. 하기 때문에 일단 기획출판이 된다는 것은 판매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이제 출판사에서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판단은 그냥 장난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출판사에 명운을 걸고 판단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 출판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수천만 원의 비용을 투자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어떤 생계와 직원들의 어떤 생계라는 일생일대의 명운을 걸고 책을 내는 겁니다. 뭐 한두 권 재미로 실패할 수, 한두 권 실패하는 건 괜찮지만, 연속해서 책이 이제 출판, 출판했는데 책이 안 팔리고 하면 출판사 대표와 그 직원들의 어떤, 어, 생활에 위기가 당연히 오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자신들은 한 권 한 권에 굉장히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되고, 저자들이 일단 기본적으로 원고 투고를 했을 때 계약이 될까 안 될까를 이렇게 노심조사 기다리는 것보다 훨씬 더 큰 강도로, 어, 출판사에서는 이 원고를 책을 낼지 말지를 판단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작가는 일단 원고라는 걸 쓰기 위해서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돈도 어느 정도 투자를 하게 되죠. 근데 출판사에서 역시 마찬가지로 많은 돈을 투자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많은 돈을 투자하는 것이고, 작가들은 뭐 크게 이제 혼자서 책을 쓸 때에는 투자되는 거는 이제 돈은 없는 겁니다. 크게, 크게 돈은 안 들어요. 시간이 이제 돈이기 때문에 그걸로 생각하면 되고, 그리고 이제 책쓰기 뭐 수강을 한다 했을 때 뭐 수강료 정도 든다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결국엔 천만 원 내외 정도 든다고 생각하면 되고 시간 드는 걸 생각하면 돼요. 근데 출판사 같은 경우에는 이 출판을 좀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책을 한 권 내는데 한 삼천만 원 정도의 돈을 투-, 투자해야 되고 때로는 그 이상의 돈을 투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한 칠, 팔천만 원, 한 일억 정도의 돈을 투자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이제 한 칠, 팔천만 원이나 일억 정도의 돈을 투자하는 것은 책 한 권을 내는 것 치고는 돈을 좀 많이 투자하는 편에 속하고, 일반적으로 책을 좀 성공적으로 내기 위해서는 한 삼천만 원 정도의 돈이 어, 든다고 할 수 있습니다. 최소한의 어떤 마케팅을 진행한다고 했을 때 그 정도의 비용이 들죠. 이런 게 기본적으로 한 열 권 실패해버리면 한 삼억 정도가 날아가 버립니다. 하기 때문에 출판사는 굉장히 신중하게 책을 내려고 이제 결정을 해요. 그래서 출판사에서 이제 이게 팔릴지 말지를 굉장히 긴장감 높게 이걸 결정하는 것이 바로 기획출판입니다. 따라서 기획출판에 성공했다는 것은 출판 전문가들이 볼 때에 상업성과 베스트셀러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을 그리고 검증을 받은 거라고 볼 수 있죠. 따라서 기획출판하는 것은 굉장히 안전하고 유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이 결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획출판을 한다고 해서 반드시, 반드시 베스트셀러가 된다거나 혹은 기획출판에 실패했기 때문에 이 책은 정말 형편없는 책이다 라고 판단할 수는 없는 겁니다. 왜냐면, 왜냐면 한 국가 전체의 모든 출판 전문가들이 실수를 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아무리 이제 인간이 완벽을 기한다 하더라도 인간이기 때문에 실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어, 기획출판을 하는 것이 확률적으로 볼 때에 좀 이렇게 안전하고 검증받은 원고임에는 분명하나 인간이라는 존재 자체가 기본적으로 불완전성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뭐다? 기획출판을 하지 않은 책이라 하더라도 자비출판한 책이라도 초대박이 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의 경우에도 자비출판한 책 중에서 책이 한 백만 부 이상 팔린 책이 나왔죠. 바로 뭐 어떤 책이 있습니다. 아무튼 어떤 책이 있어요. 있는데 뭐 이야기하기는 좀 그렇고 이야-, 그런 책들이 있죠. 뭐 언어의 온도라든지 그런 책들도 자기가 책을 낸 거죠. 자기가 책을 낸 거고, 그리고 어 뭐야 달라노트 꿈백화점인가요? 그것도 좀 이렇게 어 약간 이제 반자비 비슷하게 자비 비슷하게 이렇게 책을 냈다가 이후에 출판사를 만나서 책을 낸 경우죠. 어 뭐 세계적으로 보더라도 자비 출판으로 해서 성공한 케이스들도 있습니다. 하기 때문에 기획 출판이 만능이진 않다. 그러니까 백 퍼센트 다 맞고 이런 건 아닙니다. 항상 원칙이 있고 예외가 있기 때문에 예외 없는 원칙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예외가 있기 때문에 자비 출판을 한다고 해서 반드시 이 원고가 엉망이다 라고 볼 수는 없다는 거지. 물론 확률적으로 엉망일 가능성은 높다 이거야. 근데 백 퍼센트는 아니다 이거지. 그런 점은 우리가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기획 출판을 하는 것이 좋지 당연히. 하지만은 하지 않더라도 길은 만들어갈 수 있는 것이다. 우리가 이제 대표적인 우리 한국 사회의 지식인으로 이제 동, 도올 김용옥 선생님을 꼽습니다.
돌김용 쌤이 이제 원고 투고해가지고 책 잘 못 냈죠. 그래서 통나무 출판사라는 출판사를 세웠어요. 그래가지고 책을 낸 겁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책을 못 내가지고 자비 출판을 했는데 어, 초대박이 터진 케이스들이 생각보다 좀 많이 있습니다. 하기 때문에 정답은 아닐 수 있다. 기획 출판이 백 퍼센트 정답은 아닐 수 있다. 이런 점은 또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기획을 하는 것이 좋지만은 자비로 하더라도 반드시 틀린 길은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기획 출판을 할 수 있으면 최대한으로 해야 되고요. 인정을 받는 것은 중요합니다. 근데 만약에 실패한다 하더라도 여러분의 원고가 이것은 백 퍼센트 엉망인 원고다 라는 건 아니라는 거죠. 백 퍼센트는 아니라는 거죠. 적어도 일, 이 퍼센트, 이, 삼 퍼센트 혹은 오 퍼센트 정도의 초대박이 날 가능성은 가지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판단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래서 그 점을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립니다. 그래서 어, 가능하면 기획출판 하시고요. 기획출판 안 되면 자비로 하는데 여러 가지 길들을 뚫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책을 내고 나서의 행보에 대해서, 대해서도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그건 다음 시간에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할게요. 계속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고맙습니다.